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 준비되어 있는 한 가지 한 가지의 제품들이 모여서 애터미 마트가 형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 애터미 마트에 싸고 좋은 대중명품 제품을 사기 위해서 모인 우리 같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작년 이천십칠 년도에는 매출고 일조가 넘는 일조 천억 원의 매출까지 올릴 수 있는 저력 있는 무료 회원제 쇼핑몰입니다. 우리 애터미 마트를 이렇게 이용하시게 되면 아주 생활이 건강해질 수가 있는데요. 우리의 몸도 이렇게 작은 하나하나의 세포라는 게 모여서 나라는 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세포의 숫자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상당히 많은 숫자인데요. 육십조 개 이상의 세포가 모여서 나라는 한 사람을 이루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세포 하나하나가 얼마나 건강하냐가 내가 얼마나 건강한지를 결정하는 그냥 결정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애터미 마트에는 우리의 세포 하나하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부터 직접 발라서 우리의 피부세포에 활성을 줄 수 있는 그런 화장품들까지 많은 생필품들이 구매되어 있는데요. 구비되어 있는데 오늘 그러한 제품들 중에 애터미 마트의 베스트 상품들 몇 가지를 가지고 우리들의 세포를 정말 속부터 겉까지 아름답게 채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제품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의 세포도 우리처럼 먹고 숨쉬고 배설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많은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는 우리도 똑같이 먹고 숨쉬고 배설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먹기 위해서 각각의 세포들이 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모두 생긴 모양은 다르지만 먹는 영양소가 있는데 그게 바로 혈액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혈액인데 이 혈액을 통해서 산소도 공급받고 그 다음에 영양도 공급받고 그리고 대사를 통해서 생긴 노폐물도 다시 혈과, 혈류를 통해서 보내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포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다른 말로 깨끗한 피, 맑은 피, 그리고 좋아하지 않는 피, 그리고 내 몸, 세포를 건강하지 않게 하는 피는 끈적이는 피, 탁한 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탁한 피는 우리 몸의 면역도, 떠, 면역도 떨어뜨리고요. 그리고 건강이 좋지 않도록 병들게 하는 그런 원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피가 되는 거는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데 이 혈액을 아주 맑게 해주는 정혈 효과가 뛰어난 제품이 애터미에 있습니다. 그 제품이 뭔가요?
헤모힘, 많은 국민들이 사랑하셔서 모든 가정에 거의 다 구비되어 있는 정말 국민들이 사랑하는 건강기능식품 헤모힘은요, 원래 같은, 원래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먹기 위해서 만들었던 그런 건강기능식품이 아니고요. 방사선 융합 기술을 이용해서 연구하시는 방사선 여-, 원자력 연구원의 연구원들이 그들의 생체를 보호할 수 있는 식품을 만들어 먹어라라고 했던 국가 프로젝트 명이 헤모힘이었어요. 그런데 이 헤모힘을 여러 가지 인체 적용 시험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면서 와, 이게 방사선 위험물을 취급하는 우리 말고도 우리 일반 국민들이 먹으면 너무너무 좋겠다라고 해서 일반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서 나타났던 엔케이셀 활성. 엔케이셀이라고 하는 거는요, 특별히 우리 몸에 나쁜 병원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이 암세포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주는 아주 일 급 살해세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엔케이셀이 헤모힘을 먹으면 많아지고 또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이토카인이라고 해서 우리의 대식세포들이 감염 부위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신호전달 물질이 헤모힘을 먹으면 활성화가 되고요. 그리고 면역력이 증진되고 면역세포들이 활성화가 된다고 했는데, 면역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사장님들이 많이들 알고 계신 것처럼 내 몸이 병원이나 바이러스로부터 공격당했을 때 내 몸을 스스로 지켜내기도 하고 망가진 세포를 다시 복원시켜서 치료해내는, 스스로 치유해내는 힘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거를 바로 면역력이라고 하는데, 이 면역력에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면역, 어떤 면역에 좋다고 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건강식품보다 훨씬 더 면역에 탁월한 효과를 주기 때문에 면역력 증진식품이 아닌 면역력 개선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식품 일 호로 개별 인정형 심사를 거쳐서 식약처의 면역 개선이 될 수 있는 식품 일 호로 등록되어 있는 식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면역력에 탁월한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천궁, 당귀, 백작약이 주원료인데요. 이 세 가지를 그냥 푹푹 삶아서 나온 결과물이었다면 팔 년간 연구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 주요한 유-, 약효 성분들을 모아서 세상에 없는 약효만 가지고 세상에 없는 신복합 물질을 하나를 만들어서, 어, 그 복합 물질이 나온 결과물이 독성은 없어서 오히려 아프거나 또 몸이 약하신 분들은 훨씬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건강한 사람이면 하루 두 포면 되겠네요 해서 이것들을 국회 법까지 건의해서 연구소 기업법에 의해서 우리 같은 국민들이 이렇게 헤모힘이라는 제품을 우리 집에 이렇게 쉽게 사 먹을 수 있도록 된 거라고 하-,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을 스스로 높여놓으면 내 몸을 스스로 잘 지키고 치유해내기 때문에 우리의 각자 약했던 부분이 좋아지는 효과를 실제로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맛은 한약 맛이 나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한약을, 한약 같은 거는요, 일단 암 이런 거 걸리신 분들은 한약 성분은 못 먹게 되어 있죠. 한약 성분에는 약성도 있지만 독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독성이라는 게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효한 약효 성분만 있고 독성이 제거져, 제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프신 분들일수록 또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일수록 훨씬 더 많은 약을 먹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식품이라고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사만 팔천 원이고요. 네 상자를 묶음으로 구매하셨을 때는 칠만 육천오백 원의 저렴한 금액으로 이렇게 우리 몸에 유익한 정혈식품 헤모힘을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어, 알래스카 이 오메가쓰리입니다. 우리의 몸의 세포가 혈액을, 혈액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는다고 하면 그 혈액이 온몸을 타고 끝까지 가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 주는데 그때 지나가는 길을 혈관이라고 하겠어요. 근데 우리의 몸에는요, 약 지구 두 바퀴 반을 돌릴 수 있는 혈관이 우리 몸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굵은 혈관 말고도 아주 미세한 모세혈관이라고 해서요, 우리 머리카락 두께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아주 좁은 혈관도 모세혈관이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가 우리 몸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혈관들을 일자로 세우면 그렇게 긴 혈관들이 된다고 해요. 근데 심장에서 출발해서 온몸을 한 바퀴 돌고 돌아오는데 몇 분 걸릴까요? 깜짝 놀랐어요. 일 분이 걸린대요. 그렇기 때문에 피가 맑지가 않으면, 그리고 또 혈관이 건강하지가 않으면 우리의 모든 세포들이 건강하고 신선한 영양과 산소를 공급받기가 어렵게 되고, 그런 부위에는 통증이 생기게 되고 염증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식약처에서 이 오메가쓰리를 복용했을 때 우리의 혈관의 탄력이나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우리의 혈액을 따라 돌아다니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요. 혈전이라고 해서 생기는 피 덩어리들, 덩어리지는 이런 피떡들을 생기지 않도록 저해해서 혈행을 좋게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라고 하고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디에이치이피에이라고 하는 아주 불포화 지방산, 고급 불포화 지방산인데요. 우리가 식품으로 꼭 필요하지만 섭취를 하려고 할 때 식품으로는 다 섭취하지, 우리가 몸 안에서 체내 합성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꼭 식품으로 섭취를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 시-, 식품에서 섭취를 할 때는 굉장히 많은 양의 생선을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동물에서 뽑는다고 하면서 특별히 이 어종에서 뽑는다고 하면요, 중금속, 다이옥신, 수은 걱정 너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세계에서 내놓으라고 하는 청정지역, 알래스카 지역에 아주 작은 먹이사슬의 최하단에 있는 어종을 선택해서 전용 선로를 이용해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채취하고 저, 가공해서 정말 생선은 약간의 신선도가 떨어지면 벌써 비린내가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어취가 없는 그런 신선한 상태로 가공한 그런 오메가쓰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오메가쓰리는요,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함량도 굉장히 순도가 높은 육십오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목 넘김도 쉽게 하루 두 알 먹일 수 있는 게 정말 영롱하게 노란빛을 띠고 있는 두 알로 드실 수가 있는데, 이 캡슐로 되어 있는 것들을 먹었을 때 우리가 하루 두 캡슐만 먹으면 우리의 어, 암 말고도요, 사망 원인이 암 다음으로 많은 것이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순환기 계통의 질환이라고 해요. 이런 심혈관계 질환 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 알래스카이 오메가쓰리를 먹어서 그런 어떤 돌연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안전해질 수 있는 그런 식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식품은, 어, 삼 개월분이 들어가 있는데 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자, 그런데 요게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먹이려고 했더니 알약 못 삼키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 디에이치 이피에이 보면은요, 디에이치에이는 두뇌에 좋다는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두뇌 세포를 보호해주고 세포 분열을 촉진해주는 그런 지질인데, 이 디에이치가 그런 저기 뇌, 뇌세포 말고도 망막세포를 또 구성하는 지질이기도 해요. 그래서 눈 건강이나 이런 것들이 걱정되시고 또 안구건조증, 그리고 눈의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분들도 이 오메가쓰리를 드시면 뇌세포와 우리의 망막세포를 보호하는 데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피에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혈중에 떠다니는 그러한 것들, 여러 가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같은 거를 낮춰서 맑은 피가 되게 해주는, 묽고 맑은 피가 되게 해주는 그러한 효-, 어, 효과를 줄 수 있는 불포화 지방산인데, 이 두 가지는요, 굉장히 빨리 산화된다는, 산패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오메가쓰리에는요, 어, 어린이가 먹을 수 있는 거나 또 우리 어른들이 알약으로 드실 수, 알약처럼 드실 수 있는 알, 연질 캡슐 형태로 드실 수 있는 이런 모든 거에, 어, 자체 산화 방지가 될 수 있는 이 오, 비타민 이와 울금이 산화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상태로 여러분들이 우리의 혈관 건강을 위해서 드실 수가 있는데, 이번에 출시된 츄어블 오메가쓰리 드셔보셨나요? 여러분들도 궁금해서 드셔보셨죠? 그래, 그게 생긴 모양도요, 이렇게 작은 물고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 오메가쓰리 모양이 노랗게 보여요. 그리고 먹기 좋은 연질 캡슐에다가 또 아이들이 먹기 좋게 상큼한 레몬 오일을 첨가해서요, 향과 맛과 또 먹는 재미까지 더해서 우리가 알로 삼키기 힘들었던 아이들한테 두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라고 요 연질 캡슐로 되어 있는 제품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hewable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요, 일 개월분이에요. 하루에 네 알을 먹게 되어 있어서 백이십 캡슐에 이만 천 원입니다. 이제 아이들까지 요즘에는 굉장히 식생활이 서구화되고 인스턴트 식품, 패스트푸드 많이 먹기 때문에 성인병이라고 알고 있었던 어떤 고지혈증이라든지 이런 서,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이들도 모두 자유롭지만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 건강하고 똑똑하라고 합, 합성 착색료라든지 설탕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지 않은 우리 제품들, 이런 감미료 들어가 있지 않은 이런 건강한 오메가쓰리로 꼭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미의 과일 석류입니다. 석류는 정말 먹어서 예뻐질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미인들이 이 과일을 먹어서 예뻐진 건지, 아니 그거를 이제 이래서 예뻐진 건지 저래서 예뻐진 건지 저희가 이 제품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어, 우리가 조금 더 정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예, 내노라는 절세미인들 클레오파트라 또 양귀비가 굉장히 즐겨 먹던 과일이 이 석류라고 합니다. 석류를 먹으면 우리 식약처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석류 추출물을 계속 우리가 복용했을 때 우리의 피부가 촉촉하게 피부 보습에 도움이 되고요, 여성 갱년기로부터 우리가 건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피부 보습과 여성 갱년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기능을 해주는 것이 그 핵심 성분 바로 엘라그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엘라그산은 우리가 많이 섭취했을 때 이런 좋은 효과를 받지만, 우리가 과일이라는 석류로 직접 섭취를 할 때는 총 스물여섯 잔을 먹었을 때 우리 애터미 석류미인 한 포 삼십 그램에 들어가 있는 엘라그산 함량을 맞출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석류라는 과일을 사서 굉장히 힘들게 해서 먹었던 그런 것보다는 굉장히 간편하게 섭취를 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석류 추출물도 그냥 액 타입이 아니라 그걸 젤리 타입으로 해서 스틱 형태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휴대도 간편하고 드시기에도 간편하고, 또 요즘 같은 가-, 계절에는 약간 시원하게 드시면 그 달콤한 맛도 진한데요. 정말 석류미인을 드셨을 때 요런 엘라그산 성분 때문에 그 클레오파트라나 또 양귀비가 더 이뻐지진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는 고객 중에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분은 정말 여성인데 화장품을 잘 쓰질 않는 거예요. 우리 화장품 쓰기만 하면 진짜 예뻐지거든요. 근데 화장품을 잘 쓰지 않는 분이었는데 그분을 우리가 얼마 만에 만났는데 피부에서 광이 나는 거예요. 너무 예뻐져서 화장품을 쓰시나 열심히? 그런 생각이 들어서 화장품 쓰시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그분이 화장품을 쓰지 않는데요. 여전히 화장품은 열심히 바르지 않는데 내가 석류미인이라는 걸 먹고 나니까 요즘에 저한테 이 피부 이뻐졌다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라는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분이 이 제품 딱 삼 주 정도 드셨대요. 삼 주 정도 드셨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알아보면서 어? 피부 예뻐졌네? 아니면 예뻐졌네? 화장품을 바꿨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이런 분이 섭취하면 좋습니다라고 우리 홈페이지에 다 써여져 있는데요. 아홉 가지 중에 여섯 가지가 피부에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예쁜 피부를 가지고 싶은 남성분들도 열심히 드시면 이게 팔 주 동안 인체 적용 시험을 했을 때요. 팔 주 정도가 지나고 났을 때 어떤 피부의 피부 보습도 좋지만 이 피부의 수분이 증발되는 거를 막아주는 효과도 굉장히 탁월했다는 그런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쁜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석류미인을 매일매일 한 포씩 드셔주시면 먹는 화장품을 드신 것처럼 피부 세포가 영양을 가득 머금고 정말 탱탱하게 수분을 머금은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앱솔, 어, 앱솔루트 라인으로 해서요, 두 가지 제품이 더 출시가 되었어요. 지금 품절로 되어 있지만요, 이렇게 뜨기만 하면 계속 주문이 끊이지 않는 제품 앱솔루트 어, 스팟아웃 에센스 그리고 에센스 선인데요. 스팟아웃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앱솔루트 이 셀렉티브 제품에 들어가 있는 그 코드 중에서 brightening 코드라고 해서 피부 미백 코드를 아주 메인 성분으로 고함량 넣은 제품이라서 피부의 미백, 얼룩덜룩한 피부를 뽀샵한 것처럼 깨끗하게 하는데 굉장히 효과를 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섯 단계의 체계적인 단계로 우리의 얼굴에 이런 스팟, 흔적들 이런 것들을 관리해서 피부의 근본적인 미백이 될 수 있도록 개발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사실 우리가 세월의 흔적이 남게 해주는 그런 강력한 우리 피부의 가장 노화를 촉진하는 그런 요인은 광노화입니다. 광노화, 자외선. 그런데 이런 자외선에 의해서 우리 피부를 보호하려고 피부의 기저층에서 melanocyte라는 데서 올려보내는 게 멜라닌인데요. 우리의 피부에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어, 지금 멜라닌, 저기 우리의 자외선이 내 피부를 공격합니다라고 하면 이 기저층에서 그 신호 전달 물질을 받고 멜라닌이라는 걸 보, 우리 피부 보호 물질을 바, 발현을 해서 올려보내는데요. 우리 피부에는 이렇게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남은 그 멜라닌 색소들이 피부의 각질 주-, turnover 주기를 통해서 그냥 밖으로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너무 과잉 생산된 멜라닌은요, 피부 안에 그냥 흔적으로 남게 되는데 그게 색깔이 짙어지면 우리가 아는 흔히 주근깨 기미라고 하는 그런 얼룩덜룩한 것들이 피부 위에 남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제품이요, 피부 미백의 근본에 묻고 근본에 답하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멜라닌이 생성되는 그 자체, 자체, 자체를 과잉 생산되는 거를 억제해주는 그런 제, 체계적인 단계가 첫 단계로 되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긴 멜라닌 색소를 잘 빨리빨리 각화주기를 맞춰줘서 각질로 때려져 나갈 수 있도록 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그러한 것들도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옅어질 수 있도록 해주는 여러 체계적인 단계가 모두 관리가 되기 때문에 우리의 피부가 얼룩덜룩하고 붉고 검게 이렇게 톤이 맑지 않았던 거를 전체적인 얼굴이 맑게 뽀샵한 것처럼 이쁜 한 점 부끄러움 없는 피부로 만들어줄 수 있는 미백 기능 에센스입니다. 미백 기능 다 관심 있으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욕심내서 낮에도 바르실 수도 있고 밤에도 바르실 텐데, 낮에 바르실 때는 에센스 선 꼭 같이 발라주시면서 발라주셔야 피부에 어떤 이런 미백 기능 제품들은 밤에 바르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아침에도 바르셔도 괜찮은데 그럴 때는 에센스 선을 꼭 바르셔야 태양으로부터 어떤 피부에 이런 자극이나 이런 것들을 이런 제품을 사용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민감한 반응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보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십 밀리리터로 되어 있고요. 삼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자, 꼭 같이 발라야 되는 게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에센스 선입니다. 자, 지금 이름에서처럼요, 에센스 기능이 많이 추가가 되었어요. 우리가 자외선으로부터 유브이에이, B로부터 우리의 피부를 보호해 주는 거는요, 피에이, 유브이에이를 보호해주는, 유브이에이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는 지수를 표현한 건데요. 여태까지는 대부분 triple A라고 해서 플러스 표시가 세 개가 되어 있는 제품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희 제품은 잘 보시면 플러스 표시가 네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도 열두 시간 반 이상의 유브이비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에스피에프 오십 다음에 플러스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럼 이렇게 피부에, 피부를 보호해주는 지수가 좀 높아지면 건강한 피부에는 크게 가-, 어, 상관이 없지만 피부가 나는 화농성으로 많이 곪아요. 나는 피부가 너무 건조해요 라고 피부가 약하신 분들일 경우에는 이러한 선크림도 피부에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에 꼭 필요한 피부 보호 성분을 같이 추가해서 광노화로부터 완벽하게 우리 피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선크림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름조차도 에센스 선이에요. 이 에센스 선은요, 기존의 거랑 조금 다르게 용기 재질이 약간 하이 글로시 재질이에요. 그래서 약간 반짝반짝하고 윤기 나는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피부에 발랐을 때도 똑같은 기능이 돼요. 그래서 피부를 보호해주는 에센스 기능의 선크림의 기능성 화장품이기도 하면서 피부의 요철을 매끈하게 정리해주는 베이스 겸으로도 사-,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Healthy Glow 베이스 같은 거 발랐을 때 피부가 굉장히 반들반들하게 진주처럼 윤기가 아주 그윽하게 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선크림을 바르면 그 효과가 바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물기를 많이 머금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해주는 즉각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선크림이고요. 가격은 사십 밀리리터에 만 팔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애터미 perfumed diffuser. 이름도, 이름에서처럼요, 퍼퓸이라고 하는 게 우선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퍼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부향률이라고 해서 향기의 원료를 몇 프로 넣었냐, 몇 프로 부여했냐를 부향률이라고 해요. 이 부향률이 높을수록 향도 진하고 오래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향률이 옅으면 eau de cologne이라고 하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가면 우리가 흔히 향수로 많이 뿌리는 eau de toilette, 이라고 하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원액 성분이 많이 들어가면 eau de perfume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퍼퓸에 해당하는 부향률 십오 퍼센트까지 굉장히 향기가 오래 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부향률 높은 제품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알아야 되는 건요. 향기 같은 경우에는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라는 말을 해요. 그거는 이제 우리 사장님들도 perfumed 제품을 소개해야 되니까 아셔야 되는데 top note는요, 향을 딱 뿌렸을 때 제일 처음 나는 향이 top note. 그리고 이 향수는 이 향이 난다 라고 하는 게 middle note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잔잔하게 여운만 남기는 향, 그래서 거의 끝에 쪽에 남는 향을 베, 어, base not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 이런 것도 이런 부향률이라는 이런 단어와 함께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우리가 향기 테라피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향기로 테라피라는 말은 치유한다는 뜻이거든요. 향은 좋든 나쁘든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향기 테라피, 아로마 테라피 뭐 이런 것들이 다 향을 이용해서 사람의 기분을 안정시킨다든지 또 어, 어떤 이 우울했던 기분들을 좋게 만들어준다든지 이렇게 해줄 수 있는데 그만큼 향은 우리 사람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좋은 냄새는 뭐라 그래요? 향기라고 해요. 나쁜 냄새는요? 악취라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사람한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이 제품이 나왔을 때요, 삼만 구천육백 원 별로 저렴하다는 느낌을 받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그때 상품기획팀에 그 직원분이 나오셔서 이 제품을 소개해 주실 때 저는 너무 우리 애터미라는 회사에 감동받았었습니다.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애터미는 어쨌든 간 사람한테 적용되는 모든, 애터미에 적용되는 모든 물, 모든 이런 상품에 대해서 안전 정, 안전 정도의 수치, 그 정도의 불, 그거 정도만 안전치 불검출 정도가 되는 정도가 기준이 아니라요. 아예 불포함이 되는 게 기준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향기만큼은 굉장히 인체에 적용, 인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생활화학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에 대해서 정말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 만들어 놓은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향수 같은 것도 보면 어때요? 요만한 거 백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하는데도 굉장히 가격이 많이 나가잖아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애터미의 제품의 구성을 보면은요, 우선은 이 향을 밖으로 발산시킬 수 있는 그 등나무 우드 이렇게 네 가, 저기 삼십 개가 들어가 있고요. 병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향기가 용기에 담겨져 있어서 세 군데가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가 그냥 향기로만 그냥 맡아서 좋다, 향 공간을 향기롭게 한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어떤 시각적으로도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 있게 정말 예쁜 병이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그 병 안에는 또 안에 새로운 제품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Preserved flower라고 해가지고요. 저도 이름도 어색하지만 이것들 요즘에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생화가 가장 예쁠 때 그 색깔, 거의 말리고 나면 좀 색깔이 변하죠. 근데 그 색깔을 그대로, 그 형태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도록 특수 보존 처리를 한 것을 보고 preserved flower라고 해요. 근데 그거는 생화보다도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이 preserved 생화가 그 병 속에 들어가 있어서요. 우리가 향을 그 안에다 넣으면 그 향기 나는 그 액이 이렇게 차올라올 때 그게 병 안에서 같이 두웅하고 떠올라요. 그러면서 너무나 시각적으로 예쁜 생화를 우리가 같이 보실 수가 있으셔서 향기로부터 우리가 얻는 그런 여러, 여러 가지 릴렉스 좋은 효과들, 그리고 눈으로 보는 시각적인 효과까지 우리가 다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향기만큼은 안전성 굉장히 양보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십육 가지 allergy free 제품, 그래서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는 이십육 가지 성분에 대해서 우리 거에는 아예 안전량 검출이 아니라 불검출을 기준으로 해서 스물여섯 가지 모두 allergy free고요. 자가 검출 방식도, 자가 검사 방식도 굉장히 강화해서 약 열한 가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가습기 살균제 성분 엠아이티, 씨엠아이티 있었죠. 그런 거로부터 정말 안전하게 그런 것들이 모두 다 들어가 있지 않은 불검출을 기준으로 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탁월한 안정성을 가지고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애터미의 모든 제품들은요, 우리의 세포 하나하나를 건강하게 해주고 또 윤기나게 해주고 영양을 가득 머금고 밝게 빛나게 해주면서 또 힐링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로 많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애터미 마트로 체인지를 하시면 우리의 세포가 건강해지고 우리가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잘만 하면 마트 체인지를 하면서 우리의 지갑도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다른 회사 제품과 다르게 연예인들이 광고하지가 않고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 광고하기 때문에 애터미의 연예인은 누구예요? 네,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 그리고 접니다. 그래서 우리 연예인도 정말 그 몸값이 여러 가지인데요. 우리도 애터미 마트를 이용하고 열심히 홍보하셔서 건강까지 갖춘 성공한 부자 연예인들이 모두 되길 바라면서 이 시간 애터미 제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